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감사의 언어를 배우고 마음을 새롭게 하고자 합니다. 우리 삶에는 너무나 많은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고난과 염려가 눈을 가릴 때 우리는 감사의 마음을 잃어버립니다. 오늘 이 말씀 묵상 시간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시선으로 삶을 다시 보며 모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회복하도록 돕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편안하게 앉거나 누워서 귀를 기울이세요. 조용히 눈을 감고 하나님의 음성처럼 들으세요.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으로 여러분을 위로하고 격려하시길 기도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이 말씀은 우리의 삶 전체를 감싸 안는 명령입니다. 좋을 때만이 아니라 슬플 때도 이해되지 않을 때도 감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뜻을 신뢰한다는 고백입니다. 내 계획이 틀어지고 길이 막혀도 주님의 선하심을 믿고 감사할 때 하나님은 우리 삶의 길을 여십니다. 묵상. 내가 지금 불평하고 있는 문제를 떠올려 봅시다. 그 자리에서 감사의 눈으로 바라보고 주님께 맡깁시다. 기도. 주님, 상황이 어떻든 범사에 감사하는 믿음을 주시고 제 마음을 넓혀주셔서 감사의 사람으로 빚어주소서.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1절. 하나님의 선하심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흔들리고 세상은 바뀌지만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합니다. 그 영원한 사랑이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묵상. 지금까지 내 삶을 인도해 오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떠올려 봅시다. 고난 속에서도 주님이 허락하신 은혜를 찾아봅시다. 기도. 선하신 주님, 당신의 변치 않는 사랑을 오늘도 찬양합니다. 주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믿고 의지하게 하소서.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서 4장 6절. 하나님은 염려 대신 감사를 가지고 나오라 하십니다. 감사는 믿음의 언어입니다. 기도할 때 감사로 시작하면 우리의 눈이 문제에서 하나님께로 향합니다. 묵상. 지금 가장 염려되는 문제를 하나님께 감사로 바꿔 아뢰어 봅시다. 기도. 주님, 제 마음을 평안으로 채우시고 모든 염려를 감사의 기도로 바꾸어 주옵소서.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시편 100편 4절. 감사는 하나님 임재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감사할 때 우리는 주님의 보좌 앞에 나아갑니다. 불평과 원망이 문을 닫지만 감사는 문을 활짝 엽니다.
묵상. 오늘 하루 주님께 드릴 감사의 제목을 마음에 떠올려 봅시다. 기도. 주님, 제 입술이 감사의 문을 열어 당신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골로새서 3장 16절. 감사는 말씀과 찬양이 넘치는 삶의 열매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에는 말씀의 씨앗이 잘 자라고 찬양의 노래가 흘러넘칩니다. 묵상. 마음이 메말랐다고 느낄 때 말씀을 읽고 찬양하며 감사의 마음을 다시 일으켜 봅시다. 기도. 주님, 제 마음을 말씀과 찬양으로 채우시고 감사가 넘치게 하소서. 너희는 모든 일에 감사하라. 에베소서 5장 20절. 조건이 아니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 하십니다. 상황을 선택하지 말고 태도를 선택하라는 명령입니다. 묵상. 오늘 하루 감사할 수 없었던 순간을 돌이켜보며 주님께 맡깁시다. 기도. 주님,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마음을 주시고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볼 수 있는 눈을 주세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07편 1절. 주님의 사랑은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영원한 인자하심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묵상. 세상이 주는 사랑과 주님의 사랑을 비교해 봅시다. 변치 않는 주님의 사랑을 마음에 새깁시다. 기도. 주님, 변하지 않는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사랑으로 살게 하소서. 모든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내려오나니 감사하라. 야고보서 1장 17절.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좋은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작은 기쁨 하나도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묵상. 오늘 나에게 주어진 선물들을 하나하나 떠올려 감사합시다. 기도. 주님, 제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항상 우리를 이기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고린도후서 2장 14절. 우리는 늘 승리하는 자입니다. 그 승리는 우리의 능력이 아닌 예수님의 승리입니다. 묵상. 오늘 나의 실패와 두려움을 주님께 올려드리고 승리의 고백을 올려봅시다. 기도. 주님, 당신이 주시는 승리로 오늘도 담대히 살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시편 103편 2절. 감사는 기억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으려면 매일 감사해야 합니다. 묵상. 오늘 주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하나하나 떠올려 봅시다.
기도 주님, 당신의 은택을 잊지 않고 평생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18편 1절. 우리의 감사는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서 나옵니다. 주님은 선하십니다. 묵상 불안과 두려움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봅시다. 기도 선하신 주님, 당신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믿고 감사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리이다. 시편 63편 3절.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생명보다 귀합니다. 그 사랑을 깨닫는 순간 입술은 자연스레 찬양과 감사를 쏟아냅니다. 묵상 주님의 사랑을 오늘 하루 얼마나 기억했는지 돌아봅시다. 기도 주님, 당신의 사랑을 깨닫고 오늘도 감사하며 살게 하소서. 나의 입이 여호와의 영광을 전하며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시편 71편 8절. 감사는 입술의 열매입니다. 우리의 입술이 원망 대신 찬양으로 채워지게 합시다. 묵상 오늘 내가 했던 말 중에 감사의 말은 얼마나 되었는지 돌아봅시다. 기도 주님, 제 입술이 당신을 늘 찬양하며 감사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시편 118편 28절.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 것, 이것이 우리의 가장 큰 감사의 이유입니다. 세상은 변하고 사람들은 떠나가지만 주님은 변치 않으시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묵상 오늘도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깊이 고백해 봅시다. 기도 주님, 당신이 나의 하나님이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당신만 의지하게 하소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26절. 감사는 반복해야 하고 훈련되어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끊임없이 이 고백을 반복하며 감사의 습관을 가르칩니다. 묵상 오늘 하루 동안 몇 번이나 감사의 말을 입에 담을 수 있을지 생각해 봅시다. 기도 주님, 당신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기에 오늘도 내 입술이 감사로 가득 차게 하소서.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골로새서 3장 17절. 감사는 우리의 말과 행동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행하며 감사의 향기를 풍기는 삶을 살도록 결단합시다. 묵상 오늘 내 모든 말과 행동이 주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돌아봅시다. 기도 주님, 제 삶이 감사의 향기로 가득 차도록 인도해 주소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시편 105편 1절. 감사는 내 안에서 멈추지 않고 다른 이에게 전해집니다. 내가 감사할 때 주님의 일하심을 세상에 증거합니다. 묵상 나의 감사가 누군가의 믿음을 일으킬 수 있음을 기억합시다.
기도 주님, 제 감사를 통해 다른 이가 당신을 알게 하소서. 주께 노래하며 감사하고 주께 찬양하리이다. 시편 92편 1절. 감사는 노래가 됩니다. 우리 마음에 울려 퍼지는 감사의 노래가 주님께 향하도록 합시다. 묵상 오늘 하루 감사의 노래를 주님께 드리기로 결단합시다. 기도 주님, 제 마음에 찬양과 감사의 노래를 심어주소서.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라. 시편 134편 2절. 성소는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곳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성소가 되도록 감사로 채워야 합니다. 묵상 지금 내가 있는 이곳을 주님의 성소로 삼아 감사의 마음으로 잠잠히 머물러 봅시다. 기도 주님, 제 마음을 성소 삼으시고 언제나 감사로 채워주소서. 감사함으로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자에게 서원을 갚으며. 시편 50편 14절. 감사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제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감사를 기쁘게 받으십니다. 묵상 오늘 나의 마음을 제물 삼아 감사의 제사를 드려봅시다. 기도 주님, 제 마음을 드리며 감사의 제사를 올려드립니다. 받아주소서. 나를 구속하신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시편 107편 2절. 우리는 죄에서 구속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구원의 은혜는 영원토록 감사해야 할 이유입니다. 묵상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며 감사를 고백합시다. 기도 주님, 저를 죄에서 구속하시고 자유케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감사는 선택이 아닌 순종입니다. 모든 일에서 감사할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립니다. 묵상 지금 감사하기 어려운 상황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감사의 고백을 드립시다. 기도 주님, 모든 상황에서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로 인해 기뻐하며 감사하라. 시편 107편 8절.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의 감사의 이유입니다. 우리가 보지 못해도 주님은 항상 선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묵상 주님의 손길이 닿은 내 삶의 순간을 떠올려 봅시다. 기도 주님, 보이지 않는 중에도 일하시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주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주께서 기사를 행하셨습니다. 이사야 25장 1절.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의 기적을 베푸십니다. 작은 기적도 감사하며 주님의 이름을 높여야 합니다. 묵상 오늘 주님께서 허락하신 작은 기적을 찾아봅시다. 기도 주님, 당신의 기적을 기억하며 감사드립니다. 찬송은 감사의 제사라. 히브리서 13장 15절. 우리의 찬송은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감사의 제사입니다. 감사할수록 찬송이 넘치게 됩니다. 묵상 오늘 감사의 제사를 주님께 드립시다.
기도 주님, 제 찬양이 진정한 감사의 제사가 되게 하소서. 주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역대상 16장 34절. 이 말씀을 우리 삶의 고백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반복해서 선포하며 감사의 습관을 몸에 익힙시다. 묵상 오늘 하루 몇 번이나 이 말씀을 입술로 고백할지 계획해 봅시다. 기도 주님, 당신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기에 감사합니다. 주께서 내 기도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리로다. 시편 116편 1절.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신음까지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감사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묵상 오늘 주님께 내 마음을 솔직히 드리며 기도합시다. 기도 주님, 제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제 곁에 계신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의 이름을 송축하며 감사하리로다. 시편 138편 2절. 하나님의 이름에는 능력과 권세가 담겨 있습니다. 그 이름을 부를 때 우리는 소망을 얻게 됩니다. 묵상 오늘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감사의 고백을 드립시다. 기도 주님, 당신의 이름을 높이며 감사드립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시편 103편 2절. 우리의 마음은 쉽게 은혜를 잊습니다. 하나하나 세어보며 감사하면 은혜가 더욱 선명해집니다. 묵상 오늘 받은 주님의 은혜를 떠올리며 감사합시다. 기도 주님, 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게 하소서. 내가 주께 감사하리니 주께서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음이니이다. 시편 118편 21절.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응답이 곧 우리의 구원이 됩니다. 묵상 주님이 내 삶에 주신 응답의 순간을 기억해 봅시다. 기도 주님, 저의 구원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나이다. 시편 36편 5절. 하나님의 사랑과 진실은 우리의 이해를 초월합니다. 그 크고 넓은 사랑 앞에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묵상 주님의 인자와 진실을 깊이 묵상하며 감사합시다. 기도 주님, 당신의 한없는 사랑과 진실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1절. 감사는 우리의 평생의 노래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양하며 인자하심을 노래합시다. 묵상 오늘 하루 이 말씀을 여러 번 되뇌며 감사를 훈련합시다. 기도 주님, 영원히 선하신 당신께 감사합니다. 나의 입이 여호와의 찬송으로 가득하며 종일토록 주의 영광을 전하리이다. 시편 71편 8절. 감사는 우리의 일상이 되어야 합니다. 아침에도 저녁에도 주님의 영광을 전하며 삽시다. 묵상 오늘 하루의 말과 행동이 감사로 물들도록 결단합시다. 기도 주님, 제 입술이 감사로 가득 차게 하소서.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역대하 7장 3절. 성전에서 울려 퍼졌던 감사의 노래가 오늘 우리의 심령에도 울려야 합니다. 우리 마음을 주님의 성전 삼아 감사의 노래를 드립시다. 묵상. 오늘 내 마음이 주님께 향한 성전이 되도록 잠잠히 머물러 감사합시다. 기도. 주님, 제 마음을 성전 삼아 감사로 채워주소서. 내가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내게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시편 118편 5절. 하나님은 우리를 좁은 곳에서 넓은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그 인도하심이 오늘 우리의 감사의 이유입니다. 묵상. 주님이 이끄신 넓은 자리를 떠올리며 감사합시다. 기도. 주님, 저를 넓은 곳으로 이끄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오리니 주께서 나를 들으시고 나의 구원이 되심이니이다. 시편 118편 21절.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이십니다. 그 응답이 우리의 구원이 됩니다. 묵상. 오늘도 주님께 내 마음을 열어드리며 감사합시다. 기도. 주님, 제 기도를 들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시니이다. 시편 54편 6절. 주의 이름은 선하심이 담긴 이름입니다. 그 이름을 부를 때 우리는 소망과 위로를 얻습니다. 묵상. 오늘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감사의 고백을 드립시다. 기도. 주님, 선하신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내가 주께 감사함은 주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시편 13편 6절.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의 감사의 이유입니다. 우리가 서 있는 모든 자리는 주님의 은혜입니다. 묵상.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나의 모습을 고백합시다. 기도. 주님, 제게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시편 50편 23절. 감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제사입니다. 우리의 감사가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합시다. 묵상. 오늘 나의 감사가 주님께 영광이 되기를 소망합시다. 기도. 주님, 제 감사가 당신을 영화롭게 하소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감사로 채워주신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여러분의 마음밭에 깊이 뿌리 내리길 소망합니다. 불안과 근심을 감사로 바꾸시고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기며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눈을 들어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작은 것에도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시고 평강과 기쁨으로 채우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영원토록 감사로 사는 삶이 되기를 소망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리며 이 시간을 마칩니다. 평안히 주무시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세요. 감사합니다. 아멘.